번, 십이 번부터 가보겠습니다. 자, A와 B가 지금 같고 싶대요. 그러면 지금 안에 있는 원소가 똑같아야 돼. 근데 얘는 똑같지 않죠? 자, 그 다음 사 이상 육 미만의 자연수 하면 사, 오니까 육을 갖지 않으니까 얘도 같지 않네. 자, A가 공집합이고요. B는 x by x는 일보다 작은 자연수죠. 일보다 작은 자연수 있어 없어? 없죠. 얘도 공집합이겠네. 자, 그러면 둘이 똑같으니까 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, 자, 나머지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얘는 일, 삼, 오, 칠, 구를 갖고 있고 십 이하에 지금 사십오의 양의 약수래. 그럼 사십오의 양의 약수 중에 일, 이, 삼, 오, 구 요렇게 있을 텐데 십 이하는 요렇게 네 개가 되겠죠. 그러면 똑같지 않죠? 자, 그럼 얘는 x는 이, 육, 팔 이게 조건을 만족하겠네. 짝수인 한 자리 자연수는 사도 있어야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같지 않, <clears throat> 같지 않죠. 삼 번이고요. 십삼 번 가볼까요? 자, A를 봤을 때 오 이하의 소수래. 그럼 오 이하의 소수는 이, 삼, 오가 있겠지. 그러니까 A는 원소로 이, 삼, 오를 갖고요. 얘네가 서로 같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오, A 플러스 이, B 마이너스 삼이 얘랑 똑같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A 플러스 이가 이가 되거나 아니면 오가, 아이고, 오래. 오는 같이 있죠? 삼이 있어야죠. 근데 A가 영이 아니래. 그 말은 얘가 이가 될 수 없고 A 플러스 이가 삼이 되고 B 마이너스 삼이 이제 뭐가 돼요? 이가 돼야 되겠네. 그래서 A는 일 또는 B는 오죠. 자, 그래서 얘네 둘을 빼면은 사입니다. 자, 십사 번 가볼까요? 자, A, B가 있을 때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일 때 K의 값을 구하래. 그럼 이 말이 뭐라고 했어? A는 B라고 했죠? 자, 따라서 우리는 여기를 살펴봤더니, 자, 여기 안에는 구가 무조건 있어야 될 거고 여기 안엔 삼, 칠이 있어야 되겠네. 자, 그 말은 k제곱이 구가 돼야 되니까 k는 삼 또는 k는 마이너스 삼일 텐데 그때 요 자리에 k와 이 케이 플러스 일이 삼과 칠을 가져주는 걸 찾아주는 거죠. 그럼 k가 삼일 때는 a가 구하고 k에 삼, 여기 k 삼 들어가면 칠이니까 얘가 똑같아지겠죠. 마이너스 삼 넣으면 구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니까 같지 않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지. k는 삼입니다.